다 만들었으면 나도 이제 찾으러 갈게.
오케이, 부서진 거고. 되게 부서진 배들이 많다. 해양경찰들이 많나봐.
너 여기서 정글 쪽으로 해가지고 경계선 돈 거지?
음. 아니, 아니, 나, 초식, 초식섬에서 밑으로.
반대로 돌았어? 아, 그럼 내가 위쪽으로 할게.
어. 오케이. 왜?
어, 렉인가? 어, 리파이어 석재배 발견.
모터보트잖아? 석재배?
어, 리파이어 거.
어?
야, 얘네 안 박았어, 안 박았어. 니가 본.
나이스! 따봉!
오케이, 경계선 쪽으로 가서 올라가면 되면. 어? 배 위치가 바뀌었어.
왜?
트래킹까지 했어.
원래 트리키 없었어?
어, 하고 했어, 지금.
작살내, 작살내.
너네 왜 해? 하지마!
뭐야? 뭐야? 박살냈어?
아니, 저 쏘고 있어. 아오! 아오!
응. 뭐야, 별거 없는데? 왜 이렇게 없냐?
뭐뭐 있어?
저 인벤 저거 하나야. 프테라 갈겨버려.
죽이자고? 우리 이름 나쁜데?
어.
아유, 더러워.
안장이라도 가져가야 하나?
아우.
뭐 있나? 어? 혹시 몰라. 이런 공룡에 숨겨놨을 수도.
어, 그런가? 트리케 죽여야 되나? 어, 마나가르마. <laughs> 금고 찾으러 갑니까?
어, 이 새끼들 혹시 몰라. 밑에 이런 데 딱 해놓고
오!
밑에 금고를,
어? 어?
금고가 있을 수도 있어, 이 새끼들!
어!
나와.
트롤이야.
나와라, 금고!
아, 그런가?
아니야. 아, 근데 생각 있는 애들이라면 그렇게 안 하겠지.
맞아. 어떻게 금고 위에다가 배를, 맞지?
음. 하지만 이게 역발상이라면? <laughs> 니들이 그렇게 생각하니까 우린 이렇게 한다!
아이씨.
막 이런 거. 근데 너 어디 가냐? 야, 안 보여?
나 지금 계속 트리케 빼고 있어. 너가 얘네 안에 뭐가 있을 수 있어. 그래가지고 <laughs> 그때부터 트리케 때리는데 그리핀이 똥 그리핀이야. <laughs>
<laughs>
몇 번 치다가 물에 빠져야 되고 군공은 낮아가지고 죽질 않고 이제 이제 피 흘리고 있어.
와. 트리케 노인밴.
씨발.
어, 금고 있어!
어디?
방금 그 배 아래!
진짜?
어!
씨발, 뭐야?
아무것도 없어! 아, 고생했네. 아, 오늘 진짜 대박이었다, 오늘 생각해보면.
나이스. 개대박이지. 아, 많어, 아직 많어.
<laughs>
부서진 거 치고 아직 많어. 어, 뭐야. 나이스.
죽었습니다.
잘 죽었습니다. 나이스.
와, 진짜 천당과 지옥으로 오갔다, 진짜.
자, 저기로 갑니다. 나도 죽으러 갑니다.
고생하셨어.
오케이. 내일 봅세나.
어, 잘 자라, 붙다가.
투모로우. 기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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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사.
됐다.
아르젠. 아르젠 얘가 이 호로 할게.
응. 아, 늑대혈병 없으니까 작업이 훨씬 수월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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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신 같은 거 아니야, 이 개새끼야. 두 대를 때려?
아, 지금 캐본데 갑자기 껴들었잖아.
내가 먼저 캐고 있었어. 그러니까 니가 내 등. 하.
나이스!
좋아, 두 개.
전발, 오케이.
전발 좀 만들고, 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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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교차. 경사, 수직, 직선. 콘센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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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콘센트.
건설을 못하네.
에어컨, 에어컨.
오십팔. 기절해라. 오, 했다. 맞아.
끝.
돼, 됐어.
나이스.
나이스.
그러면 넌 어디서 하고 있는가?
나 그냥 에스더블유 거기.
어, 그거 괜찮아?
음.
깡 쩌네.
이제 애들 빠질 시간이라. 어? 마나 소리다.
너 어디라 그랬지?
에스더블유 쪽. 너야? 혹시?
아니야, 나 사막이야.
어, 맞아, 좆됐다. 아, 씨발. 우선 이거라도 수염차 가야겠다. 아, 저기. 어, 마취제 나한테 존나 많어. 그래, 저거 버려. 에쿠스도 버려.
에코스를 버린다고? 그래, 버려, 씨발.
지금 내 몸에 마취제가 천오백 개, 천육백 개 정도 있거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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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약간 초록색 느낌이었거든?
아씨, 돌연변이네, 백 퍼센트.
우선 나 이거 금고에 좀 넣고 올게. 어?
왜?
야, 우리 거 빠서 빠개졌다.
배?
어, 아씨.
와. 아래젠 두 마리가 또 뭐 있었지, 이사가?
그거랑 프테라.
그리핀은?
아, 맞다. 그리핀도. 아,
프테라 두 마리, 그리핀 한 마리.
그리핀 두 마리. 내가 한 마리 또 꺼내놨었거든.
와, 그, 우리 그리핀 또 전멸했고. 그냥 배를 만들까, 다시? 설마 또 박, 박은 걸 또 북이겠어? 허에 허를 찔러볼까? 에코스 죽었다는 말이 안 나오는데 걔가 에코스를 어디다 둔 거지? 그럼 마취제도 더 있을 텐데. 이게 나오나요? 나온다. 뗏목 나왔고. 아, 여기 있었구나.
들어와라. 몬스터볼!
오케이, 정리됐고. 오케이. 오케이. 넷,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침대. 오케이. 우리. 오케이.
이십사. 제고? 안 들어가. 어, 죽을 것 같아.
주마.
어, 뭐야, 언제 왔어?
지금.
잤냐, 좀?
뭐야. 어, 머리가 좀 머리 어지러웠어.
어. 됐다. 어. 일단 아래제는 두 마리 빨리 업고, 비버랑 안킬로를 빨리 업어야 돼서.
걔네도 일찍 잘 텐데. 예.
됐다.
어, 어? 아, 씨발!
왜?
아.
왜?
테러버드가 죽였어, 아.
하하.
무게 칠백, 칠백사.
몇이야? 칠백사?
어.
칠백짜리 나왔죠?
들어와라! 몬스터볼!
오케이. 오케이. 마지막 하나. 오케이. 마지막. 이것까지만 연결하면 토대 끝. 아싸. 완성됐습니다. 너희들은 포위됐다, Taming zone.
Nice.
자, 이제 아르젠으로 갈아타서.
십오 점 사에 사십육 점 일. 항상 이런 펜을 준비합시다, 여러분.
수컷은 다른 거 업을 필요 없어. 암컷만 업어. 백육십팔.
오. 고고싱 하자.
얘도 데려갑니다, 일단. 안킬로 좀 찾아줘.
Yes. Yes.
너도 업어. 얘는 수컷인데? 암컷 어디 갔어? 너구나!
바로 집어버리기. 어, 뭐야, 씨. 여기다.
와우. 여기구나. 우리의 taming장. Yes, yes.
기가 막히죠?
Wow.
가운, 가운.
Wow. 오케이.
나이스, 수컷 백사십오.
나이스. 지금 나도 글로 가고 있어.
음.
귀여운 녀석들.
얍.
얍. 갑니다.
맞나 확인. <laughs>
와이.
짱이다, 이게 가운데 있으니까. <laughs> 아. 오케이.
오! <laughs> 여러분.
Alt 눌러가지고 위에서 봐봐. <laughs> 개웃겨.
그니까.
<laughs>
<laughs> 이게 한 번에 taming하는 방법입니다. 아셨습니까?
아, 여기 진짜 무슨 동물원. <laughs>
<laughs> 여러분, 여기입니다, 바로.